안녕하십니까, 개리입니다. 다따기로 강등된다면 다이아 파란색으로 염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럴 일 없겠죠. 그럴 일 없겠죠. 그럴 일 없겠죠. 왜 개리 형이 이 염색을 했냐면은 저번 영상에서 강등당하면 다이아 색깔로 한다고 했기 때문에 5개월 만인가요? 뭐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이번에 고춘이 전설의 시작 칼챔 프로젝트 두 번째 시간이고, 저번 시간 때 피오라, 레넥톤, 다리우스 이렇게 찍먹해봤는데 다른 것도 한번 찍먹해봐야 되지 않을까. 오늘은 다른 적폐들을 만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올려주세요. 채팅창에 한번 올려주세요. 오케이, 렝가는 한판 할게요. 렝가 솔직히 좋아 보이긴 해. 칼챔 탐험 한번 해보자고. 무슨 칼챔이 또 사기인지 설레이네요 되게. 아니?
오늘 밤 사냥을 나선다.
제가 또 K님 방송 자주 보거든요. 아, 여러분들 똥 싸도 돼요. 이거 지금 연습하는 거라 자유랭크예요. 제가 무지성으로 처음 하는 챔프 솔랭 돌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상남자! 이건 아마 K님도 인정하실 거야. 상남자의 도란방패 할게요. 아이, 뭘 도란검이에요. 방패가 짱이야. 제이스 견제 챔프이기 때문에 방패가 좋아요. 상대 제이스 다이아야? 그럴리가. 다이아네? 왜 다이아가 잡혀 여기서? 아, 이거 부캐존이라 그런가? 에반데? 제가 K님 유튜브 많이 봤거든요? 렝가 개사기예요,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진짜. 야옹 4stack 4stack 압박감. CS 먹을 때 덮친다. 어? 스택이 없어졌지? 스택이. 어? K님 눈 감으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어? 저 잡을만 하지 않나? 궁극기.
오늘 밤 사냥을 나선다.
야옹. 눈 감아 케인! 눈 감아! 아, 이때 궁 썼어야 되는데. 야옹. 좋아! 다이아 제이스 제 칼챔으로 닦았습니다. 케인 기다려라. 고춘이가 간다. 아, 진짜 근데 렌가 좋은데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거의 트롤인데 오, 이걸 이기네요? 기가 막힌데? 아니? 어? 헤! 헤! 헤이! 에이! 에이! 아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첫판이잖아 여러분들. 첫판이잖아. 갱 좀 와주세요. 우리 정글 트페님 갱 좀 와주세요. 야, 그렇게 하면 어떡해. 궁을 타! 정글 트페야! 뭐해 뭐야 뭐야 이거 무슨. 아니 정글, 아니 여기서 왜 궁을 타? 여기서 타도 되잖아. 난 당연히 트페가 궁이 있길래 여기서 이렇게 탈 줄 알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타버리시네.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야옹. 잡고 뒤로 합류해서
더블 킬.
그렇지, 좋았다. 침착했어. 학습하는 남자. 어? 채팅 쳤다, 채팅 쳤다, 채팅 쳤, 채팅 쳤. 빠빠! 점프! 도망가! 도망쳐, 제발! 제발 도망가! 잘 피했어! 지렸다. 그 캐리다. 지렸다! 케인 유튜브 구독자 센스! <laughs> 아니? 어? 잡을래? 일단 뛰어가봐, 일단 뛰어가봐. 야옹 야옹 야옹. 아, 이거 끝나고 케인님한테 평가 받아야겠다. 진짜 설렌다. 얼마나 극찬하실지. 이 다음에 뭐가요? 수호천사? 케인님 빨리! 케인님! 징수촉, 징수촉. 나 이거 3코어까지밖에 못 외웠어. 3코어까지밖에 공부를 못하고 왔어. 아까 오피점 지지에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걱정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어? 갈 거야? 어? 아니?
마무리.
아니?
좀 하시네요.
근데 렝가 생각보다 어렵네. 이게 어렵구나. 이게 무지성으로 하면은 안되네. 일단 렝가 맛 봤고요. 렝가는 혹시 나중에 한다면 케인님한테 개인 과습이나 그런 거 받아봐야겠네. 어렵네 이게. 다음 챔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챔프로. 아, 이렐리아는 진짜 내 너무 자신이 없는데? 아, 이렐리아? 큰일 날 것 같은데?
최초의 땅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아, 또 더럽게 재미없는 탑샤코네 또. 아, 막 다리우스 이런 애들이랑 해야 되는데. 아니 또 얘는 왜 플레3이야 또? 어? 왜 이렇게 높게 잡아줘?
뒷선에 올리고 있어.
1레벨에 어우! 아, 이렐리아? 큰일 날 것 같은데? 얘 샤코가 저렇게 세? 아, 그리고 얘 점화라서 졌어. 내가 점화라서. 아, 까비야. 맞췄는데. 개리형 이렐은 아니야. 그냥 하지마. 지금 4분밖에 안 되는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아니 지금 스킬 이거 이 몇 번 정말 너무하시네요. 이제 축구 교실을 갔는데 공 트래핑 한 번도 못하는 당신에게 야, 너 축구는 아니야 하지마. 정말로. 아니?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장전 완료. 아, 기대된다 이거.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한 다음에 QQQQ. 와, 됐다. 벌써 잡았다.
아이오니아가 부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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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가짜잖아, 가짜잖아. 그치?
형님 브론즈 2인데 이렐 미러전 뜨면 이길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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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게! 와, 존나 세.
전설의 개리 형님.
이걸 에이스 견제해버리네 진짜. 하지만 top은 이겼다. 아!
끝나지 않는
아! 아! 아니, 야! Oh shit! 뭐야 이거? 거의 뭐 나무 주연상인데? 야, 근데 이 정도면 속아줄만 하지. 이 정도 method면 속아줄만 하다. 아, 맞아. 이렐리아는 스포니챔이잖아, 그쵸? 아, 고추나, 너 왜 이렐리아를 오른처럼 하려 그래? 아니면 여기서 내가 샤코를 기똥차게 한번 잘라준다면? 우리 팀이 날 신뢰하지 않을까요?
야! 빠라라라라라 아도겐! 야, 근데 왜 비비지? 이거 비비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6데스에 12레벨인데 왜 쟤랑 비비냐? 이거 샤코가 구린 거 아니면 이렐이 좋은 거야? 여러분들 정말 귀한 거 보고 계신 거예요. 제 인생 마지막 이렐일 수도 있어요. 아껴 먹어주세요. 아니?
아이오니아가 부른다!
와우! 방금 뭔가 멋있었다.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뭔가, 아, 제발요. 아, 때리지 마세요. 이렐리아. 아, 내가 오른이었으면 진짜 워모그의 상처도 나지 않았을 텐데. 그니까 야, 이렐리아 왜 추천했어? 존나 어렵네 진짜. 야, 이렐리아 씨. 아, 뭐 또, 아, 장로. 누가 이렐리아 추천했어? 어? 칼챔 할 줄도 모르는 사람한테 존나 어렵잖아. 나 안 할 거야 이렐리아. 오니? 일단 깨달았어. 코테 형님 존경합니다. 부대 차렷. 부대 차렷! 어떻게 나이 30에 이렐리아를 이렇게 하냐. 아, 이렐리아 못하겠다. 오케이, 이렐리아는 포기. 할 거면 코테 형님 초대해서 배우거나 하지 않는 이상 이렐리아는 안 될 것 같고요. 근데 어려운 거는 추천하지 마세요. 지금 저는 진짜 걸음마 수준이기 때문에 이렐리아 같은 거는 지금 하면 안 돼. 그나마 좀 직관적인 걸 해야 돼. 직관적인 거.
칼챔은 아니고 5tier 탑블라디 함 해주세요. 흐, 흐.
아, 가능하죠.
요.
세로야, 그 돈회장님 너 방 회장님 아니시냐?
맞아요.
돈회장님 형 칼챔하고 있는데 블라디를 추천했어.
블라 좋죠.
세로야, 한판 블라디 할게. 지켜봐줘.
네, 이번 판 지켜볼게요, 계속.
오케이 오케이. 야, 블라디 카운터 뭐야? 빨리 빨리.
아, 다리우스, 이렐리아, 클레드, 레넥톤, 그 다음에 렌가.
뭘 배려해야 돼 세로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 근데 형 이게 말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렐리아 나왔다. 씨. 아니?
약간 지속.
오! 도망쳐! 형 잘했지?
근데 더블 찍은 센스 좋았어요.
어, 그니까.
근데 형 이제 라인전 준비됐어요.
어?
쟤 뭐해? 어? 어? 어?
형 저희 새콤이가 개 좆됐다는데요?
아! 세로야!
<laughs> 네.
세로야! 형 no spell이야 일단.
네.
상대 이렐리아 1kill 1어시야. 블라디인데 1레벨 W야.
형 포션도 없어요. 포션 제로.
맞아. 포션도 없어. 아, 실수 먹고 싶어 세로야.
약간 눈치 보면서 먹으면 돼요.
죄송합니다. 형이도 눈치는 하야! 와도! <laughs> 야, 근데 세로야 그건 있다.
어떤가요?
오른이랑 약간 포지션 비슷한데?
예, 약간 씹는 거, W 씹는 거.
익숙해. 이 포지션 알아 나. 어디서 많이 해봤어 이거. 맛이 이거. 야, CS 반반.
형 블라디로 반반 같다? 사실 실력이 엄청나게 출중한 사람이.
그래, 굉장한 거야 이게. 어? 아 잠깐만, 이거 갱 맞나?
유차 쓰고 뛰어가서 점화 받고 싸워야 돼.
세로야? 세로야? 세로야! 아 이거 백불 칠걸. 아이씨.
앨리스한테 맞고 온 거였네.
아 그런 거야?
근데 이게 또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게, 예, 그쵸.
이거 블라디라 가능하지 않을까?
블라디는 또 후반이 있거든.
그러니까.
뒷심이 있다고.
이 라인
큰일 났다? <laughs> 어떡함? 아까 말했던 그 컵라면 2개 딱 그 라인인데요?
컵라면 라인이야 이거? 야 쌍.
쌍버프까지 먹고 2kill도 먹어가지고 이거 인생 망했는데?
야 처형이래 내갑니다.
저거 블라디 개거품 무는 아이템인데요.
힘든 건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초반에 터진 게 커.
인베 때부터 시작해서. 근데 형 이게 근데 반응은 잘한다. 반응은 잘하는데
세로야 팔목 보호대 어때?
근데 이거는 정글 차이예요, 형.
아니 정글 차이보다 초반에 인베 때 너무 사고가 났다. 아니? 아!
<laughs> 근데 이게 딴 사람 블라디 하는 거 보니까 완전 웃기네?
웃어? 야, 너 슬퍼해야지.
이거 약간 서커스 보는 느낌이다.
너 큰일 났어 이거. 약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좋다고.
들어와.
아 탑솔로의 그
블라디한테 솔킬을 따였다고? 이러면서.
차이! 야 진짜 쟤 그냥 무지성이다. 야 블라디라 들어왔다 이거. 2대1 이길만해.
와, 형 근데 잘했는데요 방금?
세로야 형한테까지 거짓말 치는 거야?
블라디 제가 본 0kill 4death 블라디 중에 제일 잘했어요.
그런 거야?
네, 0kill 4death가 이렇게 했으면 뭐 1인분 아닌가.
그렇지 맞지. 맞는 말이긴 해. 근데 트롤이었거든?
이렐리아 형 잠깐 보고 나갔어요 그때.
세로야!
보여주나? 유차?
<laughs> 일을 안 썼다! 세로야 일을 안 썼다! <laughs>
와, 근데 형 아깝다.
<laughs> 세레 미안하다.
해볼만해, 해볼만해.
형 이를 안 썼어. <laughs> 세레 미안해. 뭔가 이상하더라고.
형 근데 나쁘지 않았어. 이제 거기서 콤보 우겨 넣으면 완벽해요.
그렇지.
오, EW! 방금 그 콤보 카이사한테 졌으면 카이사 죽었다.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데? 강화키도 안 썼어?
근데 형 이번 판 블라디 거의 첫 판과 비슷하지 않아요? 거의? 맞죠?
그렇지, 거의 초파이지.
인생템 찾았다 형. 블라디 인생템 형 완전 잘하는데요?
인생 캐릭이야? 거짓말 탐지기 해보고 싶은데 이거?
<laughs> 형 근데 오늘 이후로 블라디 안 하는 거 아니죠?
아! 아, 세로야. 그럼 섭섭하면 할 거야 진짜? 야, 지금 채팅창에 갑자기 블라디 좋아 보인다라는 채팅 올라왔어.
아니죠? <laughs>
진짜 농담 안 하고.
진짜요? 진짜요?
어.
맞네. 진짜 있네?
있어, 있었다. 올려봐, 올려봐. 하나 있었어, 딱 하나. 아니? 바로 먹을 것 같아. 유치원 쓰고 달려야겠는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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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밤 빠바바 바운스!
빠바바 빠라밤. 형, 타 했네요.
이거 bounce! Wow! This is 블라디미르! 아, 파야! 빠바밤 빠바밤! Triple kill! <laughs> 블라디는 웃고 있다.
저것도.
야, 근데 진짜 세긴 세다. 이 정도 되니까.
잠깐만. 아니, 이게 이렇게 딜이 나오네. 형, 나이스.
너 이거 예상한 거 아니었어?
와, 형 개잘했는데요?
왜 놀라? 니가 왜 놀라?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
아니?
소질이 보이는데요?
연습 더 해봐야 될 것 같아. 그거 아직 모르겠다. 블라디가 어렵네요. 아, 이거 이렐리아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 세리야, 나 진짜 배우러 갈게.
다음에 약간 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번 건 솔직히 이번 건 약간 조금 제가 가르쳐주지 못한 제 잘못이 아닌가.
근데 top AP 하나 정도 할 줄 알아야 돼. 아, 그래 세리야 고생해라.
형 수고 많으셨어요.
뿅.
뿅.
칼챔의 마음가짐 이런 걸 좀 배워야겠어. 내가 아직도 좀 막 합류하려고 그러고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자세히 보면 bottom 상황 보고 텔을 타야 되지 않을까? 다음에 선생님 한 명 진짜 또 기가 막힌 지인이 있기 때문에 자문을 구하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지 않을까. 아무튼 칼챔으로 고춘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진행할 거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 댓글에 고춘이가 플레이하는 걸 보고 싶어 하는 챔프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어? 이거 괜찮겠는데? 이러면은 제가 다음 생방 때 하는 걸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